오늘 말씀은 레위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는 속죄제, 속죄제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번제, 화목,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 제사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부터는 속죄제를 다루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자, 그릇 범하였다는 말은 부주의에 따른 실수나 잘못을 의지함, 의미합니다. 이것은 의도성이 없이 지은 죄나 우발적인 범죄나 무지나 인간적인 연약함에 기인한 모든 죄를 이야기합니다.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자, 제사장은 어, 백성들의 죄를 그 사해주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제의를 책임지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범죄하였다. 그러면 그 영향이 큽니다. 그 죄의 과실이 백성 전체에게 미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백성의 허물이 된 것이고 가장 비중이 큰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자, 이전의 번제와 화목제 이런 제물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렸습니다. 어, 제단은 여기 지금 성막 그림에서 마당 한가운데 있는 이게 번제단입니다. 제단에 뿌렸지만 지금 그 제사장의, 예, 제사장의 잘못으로 인한 속죄제의 피는 회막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회막 안인데요. 회막 안에 보면 이게 이제 어, 오른쪽에 제사장이 반쯤 보이죠. 여기에 파란 휘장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성소입니다. 넓은 곳이 성소고 중간에 가림막이 있고 저 안쪽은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곳입니다. 어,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고, 근데 성소에는 보니까 성소의 제일 왼쪽에는 향단, 분향단이 있고, 그 다음에 남쪽에는 촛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떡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제사장이 그 손가락에 피를 찍어 여호와 앞 성소의 휘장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휘장 앞에 지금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저렇게 있습니다마는 그 앞에 일곱 번을 뿌리고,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자, 향단, 분향단에도 보면 사방에 뿔이 있습니다. 그 뿔에 바르고, 그리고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자, 다시 들고 나가서 번제단 밑에 재 떨어지고 그 장작을 놓는 그 밑에 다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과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자, 그래서 어, 피를 성막 안에서 바르고 뿌리고 한 다음에 나머지는 성전 마당에 있는 제단에 가져와서 그 밑에다가 쏟고, 그 다음에 기름과 콩팥과 이런 것들은 제단에서 불태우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가죽과 고기와 내장과 다른 모든 것들은 어, 진영 바깥에 재버리는 곳으로 가져가서 거기서 불에 완전히 다 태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목제처럼 나눠 먹으면 안 됩니다. 번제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왜? 죄악으로 인해서 죄가 전가된, 오염된, 죄로 인하여 더러워진 제물이기 때문에 이것은 완전히 태워버리는 것이지요. 그리고 어, 기름은 왜 그러면 제단에서 태우느냐? 기름을 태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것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일곱 번 피를 어, 지성소, 어, 성소의 휘장 앞에 뿌리는 것은 그래서 일곱 번이라는 완전수처럼 완전히 이 제사장의 죄를 씻어 주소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바깥에 재 버리는 곳에서 불사르는 것은 그냥 아무렇게나 태우면 되느냐? 그게 아니라 바깥 정결한 곳이라 그랬습니다. 재 버리는 쓰레기장인데 왜 정결할까요? 바로 이 속죄 제물을 태우는 것도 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의식의 일부로 간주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속죄제는 송아지로서 이렇게 어, 완전히 다 태워버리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